자, 축전기요. 축전기는요, 같은 종류의 전하를 모아서 전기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입니다. 전기력에 의한 위치에너지 형태로 저장되고요. 평행판 축전기, 평평한 두 금속판을 서로 평행하게 마주보도록 만든 축전기예요. 평행판 축전기의 구조. 자, 각각의 금속판에는 같은 종류의 전하가 모여있어 척력 때문에 많은 전하가 모이지 못합니다. 그런데 두 금속판을 마주보게 놓으면요, 인접한 금속판에 대전된 다른 종류의 전하와 인력이 작용해서 많은 전하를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평행하게 두 판을 가까이 놓는 겁니다. 그러면 전원장치의 플러스 전하는 이쪽으로요, 마이너스 전하는 이쪽으로 가면서 전기적 위치에너지가 발생하는 거고요. 축전기의 모습 봅시다. 축전기는 일반적으로 각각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을 띠는 두 개의 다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축전기에 걸어줄 수 있는 최대 전압이 표시되어 있고요. 자, 축전기의 전기신호, 전기회로에서 축전기는 다음과 같이 서로 길이가 같은 두 선으로 표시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됐죠? 축전기와 발광 다이오드를 연결할 때요, 긴 다리는 긴 다리끼리, 짧은 다리는 짧은 다리끼리 연결해야 됩니다. 다시 봅시다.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에너지 확인하기. 전지에 잠시 동안 연결한 축전기에 발광 다이오드, Light Emitting Diode예요. LED를 연결해서 발광 다이오드에 불이 켜지는지 확인합니다. 축전기를 전지에 연결하면 전지가 한 일만큼 축전기에 전기 에너지가 저장되고요. 발광 다이오드를 축전기에 연결하면요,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 에너지가 발광 다이오드로 이동하면서 불이 켜집니다. 그래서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 에너지를 발광 다이오드를 통해서 확인하는 거고요. 축전기의 충전과 방전입니다. 충전, 축전기를 전원장치에 연결하면요, 전하를 모을 수 있어요. 두 금속판 사이에 전위차가 전원장치의 전위차와 같아질 때까지 두 금속판에 전하가 모입니다. 그래서 충전 전에 회로를 열어놨어요. 자, 회로를 닫아놓으면요, 전류가 이렇게 가면서요, 이쪽은 플러스 전하가 모이고요. 자, 마이너스 쪽에선 전자가 나가고 이쪽에 마이너스 전하가 모입니다. 충전이 되면요, 충전이 완료되면 전하가 이동하지 않으므로 스위치가 닫혀 있어도요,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스위치를 닫으면요, 금속판 A에는 양의 전하가, 금속판 B에는 음의 전하가 대전됩니다. 금속판 A에 있는 자유전자들이 전지의 플러스 극으로 끌려가서요, 금속판 A는 양의 전하로 대전되고요. 그러면 금속판에 있던 전자는 이쪽 플러스 극으로 끌려가고요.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가 금속판 B로 이동하면서 금속판 B는 음전하로 대전됩니다. 여기 있던 전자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대전됩니다. 두 금속판 사이에 전기장이 형성되어 전위차가 생기고요. 두 금속판 사이에 전위차가 전지의 전압과 같아질 때까지 전하가 이동하고요. 각 금속판에는 같은 양의 전하가 분포합니다. 축전기에 전기에너지가 저장되는 거고요. 축전기의 충전이 완료된 뒤 스위치를 열어도요, 두 금속판의 전하는 전기력에 의해 그대로 저장됩니다. 자, 전기력 양의 전하와 음의 전하 사이의 전기적 인력이 전기력이에요. 다음 방전, 충전된 축전기에 전구, 전동기, 저항 등을 연결했을 때 축전기에 저장된 전하가 회로를 따라 빠져나가는 과정입니다. 두 금속판 사이에 전위차가 0이 될 때까지 전하가 빠져나가요. 일단 충전된 상태는요, 이쪽에 플러스 전하, 이쪽에 마이너스 전하가 모여있네요. 자, 회로를 연결하면요, 전자가 이렇게 이동해 갑니다. 마이너스 전하를 띈 B 쪽에서 A 쪽으로요. 그 다음에 둘의 전위차가 제로가 되면요, 이제 완전 방전돼서 더 이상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전원을 제거하고 저항을 연결한 회로에 스위치를 닫으면요, 축전기에 저장된 전하가 이동하면서 전류가 흐릅니다. 금속판 B에 저장된 전하가 저항을 지나 금속판 A로 이동해요. 이런 식으로요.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에너지가 저항에서 소모되고요. 여기 저항에서입니다. 저항에서 두 금속판 사이에 전위차가 0이 될 때까지요, 축전기에 저장된 전하가 빠져나갑니다. 축전기가 완전 방전되면요, 두 금속판은 전하를 띠지 않고요, 두 금속판 사이에 전기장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축전기에 저장되는 전기에너지, 축전기의 양단에 걸리는 전압이 일정할 때요, 축전기에 저장되는 전하량이 클수록 축전기에 저장되는 전기에너지가 커집니다. 축전기에 저장되는 전하량은요, 금속판의 면적에 비례하고요, 면적이 넓을수록 두 금속판의 거리 D에 반비례합니다. 거리가 짧을수록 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축전기에 저장되는 전하량은요, 거리가 짧고 면적이 클수록 축전기에 저장되는 전기에너지, 금속판의 거리가 감소하면요. 두 금속판 사이 거리가 가까울수록요, 인접한 금속판에 대전된 다른 종류의 전하와 서로 끌어당기는 전기력이 커져서요, 많은 양의 전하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 면적이 증가되면요. 면적이 클수록 각 금속판에 대전된 같은 종류의 전하가 서로 밀어내는 전기력이 작아져서요, 많은 양의 전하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원통형 축전기. 원통형 축전기는요, 두 금속판이 동그랗게 말린 구조로 금속판 사이에 부도체인 종이를 넣어서요, 원통형으로 만든 축전기입니다. 이 축전기는 금속판의 면적이 넓어서요, 많은 양의 전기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금속판 사이에 부도체인 종이를 넣어서 축전기를 만드는 거고요. 축전기의 금속판 사이의 거리에 따른 전류의 방향 변화, 전지에 연결된 축전기가 완전히 충전되었을 때 금속판 사이 거리가 달라지면요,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이 변합니다. 금속판 사이 거리가 가까워질 때 축전기에 더 많은 전하가 저장될 수 있어요. 그러면 축전기 양단의 전위차가 전지의 전하가 같아질 때까지 회로에는요, 전자에서 축전기 쪽에 플러스 극판 쪽으로 전류가 흐릅니다. 그러니까요, 얘가 요만큼 저장할 수 있었는데 이제 요만큼 저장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면 요 빈 공간이 생기니까요, 이렇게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이쪽이 전위가 더 높아지고요. 전위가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이렇게 더 전류가 흐르면서 충전된다는 뜻입니다. 금속판 사이 거리가 멀어질 때요, 축전기에 저장할 수 있는 전하량이 감소됩니다. 축전기 양단의 전위차가 전지의 전압이 같아질 때까지 축전기의 플러스 극판에서 전지 쪽으로 전류가 흐릅니다. 자, 거리가 멀어지면요, 처음에 이만큼 저장할 수 있었는데 이제 이만큼밖에 저장 못하는 거예요. 저장할 수 있는 양이 줄어드니까요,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전류가 흐르면서요. 금속판 사이 거리에 따른 전류의 방향 변화. 금속판 사이 거리가 감소하면요, V는 ED에 따라 거리가 감소하죠. 그러면 축전기의 플러스 극판의 전위가 이전보다 낮아집니다. 전위가 낮아져요. 자, 플러스 극판의 전위가 전지의 플러스 극보다 낮으므로 전위가 같아질 때까지 전지에서 축전기의 플러스 극판 쪽으로 전류가 흐릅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충전된 상태에서는요, 전지의 전위와 자, 축전기의 전위가 같았습니다. 근데 거리가 가까워지니까요, 전위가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전지에서 축전기 쪽으로 전류가 흐르고요.
이건 마치 물의 흐름과 똑같습니다. 원래 같은 높이였는데요. 이렇게 낮아진 거예요, 이쪽이. 그럼 물은 이쪽으로 흘러갑니다. 전류는요. 됐죠? 금속판 사이 거리가 증가하면요. V는 ED에서 요게 증가되는 겁니다. 그러면 전위가 증가하죠. 그럼 축전기의 플러스 극판의 전위가 이전보다 높아집니다. 그러면 플러스 극판의 전위가 전지의 플러스 극보다 전위가 높으므로 전위가 같아질 때까지 축전기의 플러스 극판에서 전지 쪽으로 전류가 흐릅니다. 자, 충전됐을 때 원래 전위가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얘가 거리가 멀어지니까요. 전위가 높아져요. 이렇게. 전위가 높아지면 물이 이쪽에서 흘러가듯이 전류가 축전기 쪽에서 전지 쪽으로 흘러갑니다. 같아질 때까지. 됐죠? 축전기 활용. 축전기의 충전과 방전 기능을 활용한 예. 자동 심장 충격기입니다. AED. 충전이 끝난 자동 심장 충격기의 스위치를 누르면요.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에너지가 짧은 순간에 모두 방전됩니다. 이때 발생한 강한 전류가 심장 부근에 흘러서요. 심장의 원래 기능을 회복하게 하고요. 심장에 많은 양의 전기에너지를 짧은 시간에 공급해 주어야 하므로 충전 용량이 큰 축전기가 활용되고요. 카메라 플래시, 카메라 셔터를 누르면요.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에너지가 모두 방전됩니다. 이때 전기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전환되면서 카메라 플래시에서 순간적으로 강한 빛이 발생되고요. 축전기에 충전된 전하량이 변하는 원리를 활용한 예, 콘덴서 마이크 구조는요. 진동판과 고정 금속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두 개의 금속판이 마주보는 구조로 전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원리는요. 얇은 진동판이 소리에서 진동하면요. 두 금속판 사이의 간격이 변해서요. 축전기에 저장된 전하량이 변합니다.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변하면서 전기 신호를 발생시켜요. 이게 콘덴서 마이크. 전기 용량식 터치스크린, 축전기가 전하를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을 전기 용량이라고 하고요. 구조는 두 개의 얇은 투명 전극 위에 전도성을 높인 유리가 코팅된 구조입니다. 평행판 축전기와 같은 역할을 하고요. 원리는요. 두 개의 투명 전극 사이에 낮은 전압을 걸어 유리 표면에 전하를 충전합니다. 스크린에 전도성 물체를 접촉하면요. 전자가 전도성 물체를 통해 빠져나갑니다. 센서가 어떤 위치에서 전하량이 변했는지 감지하는 거고요. 컴퓨터 키보드 구조는요. 글자판이 부착된 움직이는 금속판과 고정된 금속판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예요. 움직이는 금속판과 고정된 금속판이 마주보고 있고요. 원리는요. 글자판을 누르면요. 두 금속판 사이의 간격이 변해서 축전기에 저장된 전하량이 변합니다. 그러면서 전류가 흐르는 거고요. 특정 글자판이 눌러졌다는 전기 신호를 발생시킵니다. 전기 용량식 압력입니다. 압력 센서.
구조는요, 고정 금속판과 진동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두 개의 금속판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입니다. 자, 원리는요, 외부 압력에 의해 진동판이 휘어져요. 두 금속판 사이의 간격이 변하면서 축전기에 저장된 전하량이 변합니다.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변하고요. 자, 센서가 외부 압력이 어떻게 변하는지 감지합니다. 축전기를 이용한 센서의 원리. 축전기를 이용한 센서는요, 마주보고 있는 금속판의 면적이나 금속판 사이 거리가 변할 때 회로에 흐르는 전류를 전기적 신호로 변환해서 스마트 기기나 컴퓨터에 정보를 전달합니다. 축전기가 완전히 충전된 상태일 때 회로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자, 마주보고 있는 두 금속판의 면적이 변하면요, 축전기에 저장된 전하량의 변화로 회로에 전류가 흘러서 전기적 신호가 발생합니다. 만약 이렇게 비껴가면요, 마주보는 면적이 줄죠. 그러면요, 저장 용량이 줄어요. 그러면요, 원래 요만큼 저장할 수 있는데 저장 용량이 이렇게 줄니까요, 전류는 이렇게 흘러가서 건전지 쪽으로 갑니다. 플러스 쪽으로. 마주보고 있는 두 금속판의 거리가 변하면요, 축전기에 저장된 전하량의 변화로 회로에 전류가 흘러서 전기적 신호가 발생합니다. 자, 거리가 멀어지면요, 저장량이 줄죠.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축전기에 저장되는 전하량은요, 거리에 반비례하고 면적에 비례합니다. 기억해 놓고요. 전기 용량식 터치 스크린의 센서 봅시다. 스크린에 네 모서리에 있는 센서들이요, 전하량의 변화를 감지하고요, 손가락이 스크린의 어느 지점을 눌렀는지 인식합니다. 축전기를 이용한 센서에 의해 가속도 센서, 스마트 기기가 가속할 때 금속판 사이 간격이나 면적 변화에 따른 전하량 변화를 감지해서 가속도를 측정하고요. 회전 센서, 자이로 센서인데요. 스마트 기기가 회전할 때 금속판 사이 간격이나 면적 변화에 따른 전하량 변화를 감지해서 스마트 기기의 화면을 회전시킵니다. 전기 용량식 습도 센서, 주변 공기의 습도 변화에 따라 전하량이 변하는 물질을 사용해서 습도를 측정합니다.